네. <laughs> 가영이 재미있다는 재미있는 거고, 예. 자, 이제 오늘은 삼위일체 마지막 부분을 보겠습니다. 삼위일체는 비밀이고, 삼위일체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비밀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비밀입니다. 모든 게 다 비밀이에요. 성도는 이성적인 것이 즐거우면 안 돼요. 이성적인 것은 싱거워야 되고, 비밀스러운 게 즐거워야 돼요. 예. 저도 이제 신학교 가르치고 하지만은 비밀이다 싶으면 조금 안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근데 비밀은 비논리적인 것이냐? 아닙니다. 비밀은 어떤 것보다 논리적입니다. 예. 세상은 전부 사실 비논리적이 어떻게 보면요. 세상은 그래서 철학자들은 끊임없이 1 플러스 1은 2라는 것도 비논리적이라고 지금 또 반박하고 있고요. 유클리드 기하학이니 뭐니 다 깨지고, 예. 세상은 없어요. 이제 마지막 없을 것 같은데 또 양자론이 나와가지고 물리학도 다 깨지고요. 예. 아인슈타인도 또 깨지고 뭐 항상 계속 이런데 하나님의 진리는, 비밀의 진리는 아주, 예, 아주 절대적이면서도 엄정하게, 예, 논리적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비밀의 질서가 내 안에 있을 때 그거야말로 가장 오늘 뭐 현존, 현시 이런 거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하나님이 그걸 깨닫게 하시는데요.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 오늘 마지막 24 부분은 제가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도 대요리 문답에만 이 부분이 좀 기록되어 있고 한 번 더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요. 삼위의 동등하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은 시작. 성경은 오직 하나님께만 고유한 성호, 속성, 일, 예배를 성자와 성령에게 돌림으로써 성자와 성령이 성부와 동등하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낸다. 이미 뭐 동등하다 아니다 이러면 뭔가 다른 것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동등하다 이런데 사실 우리 인생이 동시에 셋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삼위일체 순서를 정하셨죠. 삼위일체는 본래 순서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입으로 동시에 성부, 성자, 성령 세 단을 동시에 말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성부를 말씀하고 성자를 말씀하고 성령을 말씀하는 거지, 성부가 먼저 계셔서 성자를 낳으시고 성부와 성자로부터 그 이후에 성령이 나오셨다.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항상 삼위일체 하나님은 동등하시고요. 성경에서 하나님이라 이름이 나오거든 무조건 삼위일체를 떠올리셔야 돼요. 그래야 묵상이 깊어져요, 여러분들. 하나님이다 이러면 우리는 성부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어느 때가 돼서 성자가 오셨고 이러면 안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계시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 함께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때가 돼서 사람으로 오셨다. 이렇게 해야지 안 계신 하나님이 오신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은 성경에 하나님이다 이러면 일단 삼위일체 하나님을 여러분들 묵상해야 돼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셨다 이러면 벌써 삼위일체 하나님이랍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성부가 지으셨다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삼위일체 하나님이 지으셨다. 나중에 이제 또 우리가 신약 성경에 가서 예수님 말씀이 나오면 무조건 하나님이시자 사람으로 예수님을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이 걸어 다니셨다 이래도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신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의 능력을 이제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그래야 또 은혜가 되거든요. 자, 바로 삼위 하나님은 오늘 보면요, 특별히 왜 이 동등하심을 이렇게 다시 한번 이야기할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동등하게 여기지 않는 그런 신앙의 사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우리가 단일신론, 이런 말을 해요. 단일신론. 단일신이란 말은 유일신하고 달라요. 유일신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한 분 하나님으로 모시는 게 우리 유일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유일하다 그럴까요? 단일이나 유일이나 뭐가 다를까요? 유일하다는 말은, 단일하다는 말은 이것도 단일해요. 이 꽃 단일해요. 이 꽃 단일해요. 이 꽃 단일해요. 사실상 각각의 존재예요. 그러나 류가 있잖아요. 류가. 그래서 이 꽃에 이름을 붙이죠. 우리가 뭐 종속, 가목, 강, 개 뭐 있잖아요. 생물에도, 동물에도 있고 식물에도 있고, 그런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건 단일이라 그래요. 문병호는 단일이에요. 우리 남목사님 단일하세요. 그러나 유죠. 그게 뭐예요? 인간이죠. 그래서 인간을 종이라 하고 또 유인원 이런 말도 쓰고요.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단일하시되 유일하세요. 우리가 단일이다 이러면 많은 신이 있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님은 한 신이다 이러면 단일신이고, 유일신은 뭐냐? 바로 하나님만이 신이다 이 말이에요. 다른 유가 없어요. 유가. 그래서 유일하다. 유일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유일하시는 분인데 어찌하여 유일하시냐? 그분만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벌써 하나님은 삼위일체이기 때문에 가만히 계시면서도 움직이시고 가만히 계시면서도 교통하시고, 왜요? 그분 안에 세 분이 계시니까 가만히 계셔도 계시시고 모든 것이 그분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분으로부터 나오고요. 왜요? 그분은 스스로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냥 단일한 존재이기 때문에 외부의 어떤 주입이 있어야 돼요. 외부의 간섭이 있어야 살고, 태어날 때부터 벌써 내가 태어난 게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은 스스로 나셨어요. 스스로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는 항상 여러분들이 삼위일체 하나님, 비밀이란 단어, 예, 이건 세상에 뭐 비결 또 신비주의하고는 달라요. 성경은 분명히 비밀을 이야기해요. 성경에서 말하는 비밀은 바로 고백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같이 합시다. 계시는 믿음에 반응하고 비밀로 이해된다. 예, 이렇게 돼요. 사실 계시는 믿음으로만 반응해요. 그러니까 계시가 뭐예요? 하나님의 진리죠. 하나님의 진리는 믿음 없이는 반응하지 않아요. 세상의 진리는 뭐예요? 그 과학적 진리는 이성으로 반응해요. 세상의 진리는 이성으로 반응하고 어떻게 되는가 하면 논리적으로, 세상의 논리적으로 새겨져요. 그러나 하나님의 지식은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을 때 내 마음속에 아멘하고 고백할 때 그때가 정말 그것이 그야말로 이성적인 거예요. 고유하게 이성적인 것. 나머지 세상에 이성적인 것은 다 사실상 틀린 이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성적이다 이런 말 사실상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께만 쓰는 단어거든요. 이성도. 근데 이제 이게 자꾸 자연이란 말도 우리가 타락 전에만 쓰는 단어거든요. 자연. 그런데 이게 이제 이미 타락했으니까 요새는 그냥 자연적이다 이러면 거듭나기 전을 자연이라 하는데 그런 용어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유명한 어거스틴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해하기보다 경배한다. Understanding 하기보다 adoration, adoration, adore, 바로 경배하다, 찬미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삼위일체의 지식은 이해하기보다 찬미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다 비밀을 가진 자예요. 비밀이 있어요. 이 비밀이 뭔가 하면요, 내 심령의 고백이에요. 이거는 세상에 드러내서 보여줄 수도 없고 도마 위에 올려놓고 어떻게 잘라서 보여줄 수도 없고 채로 쳐서 걸러내서 볼 수도 없고 오직 믿음의 비밀은 성령의 역사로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삼위일체에 대해서 오늘 여기 보면 특별히 이름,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이름, 엘로힘, 여호와, 이런 하나님이라는 이름도 성부, 성자, 성령에게 다 돌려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혹시나 착각하지 마세요. 성부만의 하나님이고 성자는 또 하나님의 아들이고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하나님이에요. 성령님은 또 성부와 성자로부터 나오시지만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동일한 이름이 성부, 성자, 성령께 다 돌려져요. 성부에게만 돌려지는 이름은 없어요. 아셨죠? 성부만 있어요. 나머지 이름은 다 삼위일체 하나님께 돌려져야 돼요.
브니엘이라든지 여호와 샬롬이라든지 여호와 니시라든지 여호와 삼마라든지 이름 많잖아요. 모든 여호와의 성호는, 이름은 조금 어려운 이야기지만 제가 이름으로 하려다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어릴 때부터 배우면 좋겠어요. 저는 이런 단어들 자꾸 잃어버릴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가. 자, 고유한 성호. 그러니까 모든 이름이 삼위일체 하나님께 다 써요. 역시 이단들은 이런 거 보면 온갖 생각을 또 다 해요. 누구에게 무슨 이름이, 누구에게 무슨, 이렇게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동일한 속성이에요. 전능하시고 어디에나 계시는 편재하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시고, 그리고 영원하시고 무한하시고 생명이시고, 이런 모든 하나님의 속성이 성부, 성자, 성령께 동일해요. 아버지만 영원하시고 아들은 이 땅에 어느 순간부터 나시고 아니에요, 여러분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함께 영원하시고 무한하시고, 같이 합시다. 우리 대표적으로 이렇게 고백합시다. 영원하고 무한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영원하고 무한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그게 똑같아요. 이 속성도 하나님께 똑같이 돌려져요. 이것도 역시 우리가 잘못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 성부에게는 전능하심이 있고 이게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일에서도 동일해요. 이 네 가지를 특별히 썼는데 여러분 잘 우리가 곧 새기면 좋겠어요. 이름도 동일하고 속성도 동일하고 행하시는 일도 동일해요. 조금 어려운 일로 제가 말로 써볼까요? 한자로. 예, 이걸 우리 선조들은 동사한다 그랬어요. 동사. 예, 하나 동자, 일사자, 함께 일하신다. 예, 뭐, 자, 그 말이 그 말이지만, 예, 혹시 얼어 죽는다 생각하면 안 돼요. 예, 그 동사 아니에요. 예, 동사. 예, 우리가 뭐 저번에 겨울에 가서 뭐 이 산에 잘못하다가 얼어 죽겠다. 그건 동사고, 이거는 동사. 예, 그건 동사예요. 동사는 그렇게 얼어 죽지 못해요. 예, 이거는 동사. 얘는 게 잘 발음하네. 예.
동사.
<laughs> 함께 일하심. 해보세요. 함께 일하심.
함께 일하세요.
예, 예. 이걸 우리가 특별히 갈로해서 한번 써볼까요? 이걸 특별히 우리는, 예, 경륜이라고도 해요. 경륜. 하나님이 함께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륜이라는 단어도 쓰기는 해요. 자, 이런 단어들은 우리가 가랑비가 젖듯이 자꾸 하면 처음부터 낯설다 하지 마세요. 용어는, 하나님의 진리는요, 새로 금방금방 우리한테 성령의 역사로 새겨져요. 그러니까 다만 한 번쯤만 마음을 쏟으세요. 어떤 진리에 대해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게 중요해요. 이제 이름도 같고 속성도 같고 하시는 일도 같고 마지막에 예배의 대상이 된다 하면 동일하게 예배의 대상이다.
성부, 성자, 성령은 함께 예배의 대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게 예배를 드리죠. 예. 혹자는 또 오해해서 이게 다 이성적인 생각이란 말이에요. 예? 아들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올려드리니 예배는 아버지가 받으시고 아들은 중개고 성령은 역사고 뭐 이렇게 생각하면 이것이야말로 가장 인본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니까 예수님은 이름으로 드리니까 성령은 우리의 감동이고 예수님은 중개자고 기도는 성부가 받으신다? 아니에요. 그런 것이 이성적인 거예요. 비밀은 아들의 이름으로 기도하지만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 받아요. 항상 예배나 기도나 존귀와 영광과 감사, 찬양은 함께 받으세요. 이게 또 놀라운 비밀이에요, 여러분들. 예. 벌써 예수님은 모든 곳에 계시지만 이 땅에 계시잖아요. 그게 비밀이잖아요. 그냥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은 평범한 진리 같아도 평소에 잘 새기면 우리가 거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 골로새서 1장 6절에는 보면 빨리 그것만 적읍시다. 시간이 갔는데요. 성자 부분입니다. 성자라고 적으시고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고, 여기에 특별히 그는 여기는 예수님을 뜻해요. 그게 여러분들 우리가 참고해가지고 로마서 11장 33절도 한번 적어놔 보세요. 거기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특별히 지정해요. 로마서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주로 말미암고 주로 인하여 주로 돌아간다. 그것은 그때는 삼위일체가 주로 이야기되고 있고, 특별히 골로새서 이 두 구절 참 중요해요. 골로새서 1장 16절은 좀 더 예수님을 특별히 지칭하면서 쓴 단어예요. 그래서 주권이나 통치자의 권세들 그에게 다 영광을 돌리고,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 11절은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성령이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서 바로 여기에서는 성령에 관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성령도 모든 것을 통달한다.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제가 매주 잔소리해서 죄송합니다. 다 열심히 쓰고 계시죠? 열심히 쓰셔야 됩니다. 제가 불시에 검사를 해서 여러분들께 짬뽕을 사드릴 테니까, 예, 열심히 쓰셔야 돼요. 아셨죠? 예. 혹시 우리 아직까지 늦게 또 이렇게 못 쓰신 분들은 한 이틀만, 하루만 그래도 하면 지금 따라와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적고, 이거 저는 정말 열심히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어요. 이래서 또 나중에 앞으로 우리 교회 이름으로 이런 소책자 이런 거 많이 내봅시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묶어서 내보기도 하고, 예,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뭐.